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2탄!
예.
어? 뭐야? 뾰주니TV!
이거
뭐야? 쉽기만 하구만. 2단계 엄마 <laughs> 엄마
뭐야? 1단계 언제 깼어? 아빠 저 조정하는 동안 깼네? 와, 쭉쭉 혼자 다 깨네? 왜 이렇게 빨리 깨?
너무 쉬워서 2탄.
쉬워서.
3탄.
이건 뭐야? 어? VR!
열이야?
아니야?
VR 같기도 하고. 어? 어떻게?
VR 엄마한테 줘봐.
너, VR 한다.
예, 신난다.
<laughs> 불이 난다.
VR.
VR 한다.
어?
망치다.
망치 뭐야?
돼지?
저금통. 엄마 저기 숨어있네. 이게 뭐야?
동전?
돈이다. 엄마한테 안 이거. 할아버지한테?
아, 체면.
뭐야, <laughs> 쟤는.
아, 여기에 있나 보다.
어, 주무시겠네.
아,
<laughs>
체면을 걸게. 선수야.
공을 주면 되나?
아, 엄마.
마마.
마마.
마마. 마마.
어떻게 하는 거지?
파리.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안 알려줘도 돼. 오네, 뭐가 돼. <laughs>
아! <laughs>
이거 엄마.
뭐야, 밥이야? 라면, 라면.
아니, 라면. 아닌데?
네 개네?
4개나 있네?
네 개 다 하면 실패 아니야? 어, 할아버지 라면 드세요.
아!
라면.
뭐야.
깜짝. 뭐야.
화나셨어.
맛없을 거.
할아버지 젓가락 먼저 줘봐.
아니야. 다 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젓가락을 먼저.
아, 먼저, 먼저, 먼저.
젓가락을 먼저. 그 다음에 하나 줘. 그렇지. 그렇지.
아, 또 먹어야 돼.
세 개 다. 세 개 다 먹으면 화장실 가는 거야. 이거 아빠야, 엄마야?
아니야, 엄마야. 아빠인 척.
다 먹고 화장실 가시면,
먹어. 빨리 가. 여기 있잖아. 잔다. 핸드폰 보고 다니는 완전.
어머?
엄마.
계속 나오네.
뭐야. 알겠다.
이게 뭐야? 이러면 안 되잖아. 문 열어야 되지.
아, 맞아, 맞아. 아, 여기로 보내야 되구나.
여기다 이렇게 놔둬봐. 여기다가. 그치? 맞지? 아빠 말 맞지?
헐.
<laughs> 넥스트. 벽이 뽀개질 것 같아.
뽀개지면 뭐해?
수박? 수박을 부셔?
몽생이?
수박을 부셔봐.
아!
아, 마마.
벽을 부신 거야.
그래. 벽을 깨부시면?
엄마.
아, 이 밑에 뭐 있어? 소파 밑에 뭐 있어?
오.
예.
이.
클리어.
여기. 왜 이걸로 가린 거야?
가린 거야? 이건 뭐야?
함정.
함정? 이것도 함정. 뱀. 함정을 눌러봐.
그냥 깨져, 이거.
아니, 그 바닥을. 함정. 파리를 함정에다가? 아니지.
안 돼. 엄마한테?
어.
어?
아, 여기에 있나.
뭐야? 끝이야? 아, 이걸 꺼내와. 아이템이야, 이게. 느낌표. 그치? 맞아.
아.
<laughs>
<laughs>
예.
아이템인 거 어떻게 알아?
어?
아이템인 거 어떻게.
딱 모양이 똑같았어, 이거랑.
아, 진짜? 진짜 어렵다.
밑에 뭐 있는데 저거 가짜 같아.
엄마, 맞아. 엄마, 사진.
어, 이거 사진이야. 어. 사진.
빼고, 아, 이걸로 빼야지.
어, 이렇게 맞아.
이거, 아, 노란색 저거 나오겠네.
어, 압정.
맞죠?
어? 여기 있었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글자로는 왜?
빗자루를 아까 소파 밑에 하면은 엄마가 나오나 봐.
아, 맞아. 아, 오토바이.
카트레이스.
어, 뭐야?
엄마인 거 뻔히 보이잖아.
응. 거북이.
거북이?
자라?
자라. 이게 뭐야?
어, 뭐야?
몰라, 일본 옛날 얘기인가 봐.
아.
일본 동화.
아!
아! <laughs>
자라, 자라. 아, 얻어오는 거야.
어, 그치.
자라는 왜 있는 거야? 그래서.
함정. 함정이다. 필요 없는 거지.
바나나? 원숭인가? 누가 먹냐?
그지? 아무것도 없어. 놔봐. 원숭이?
누구야?
원숭이다. 세 개를 다 놔야 되나?
어, 누구야?
옆으로 갔다 와봐. 세 개 다 놔? 함정인 것 같아. 이게 뭐지? 두 개만 놔두고 옆으로 가봐.
오케이.
놓고 바로 뺏어와, 뺏어와.
아이, 아이.
아빠가 해볼까?
어떻게 해. 두 번의 기회야?
예!
진짜 원숭이였네.
맞아. 어?
<laughs>
저것도 그림 아닐까? 가짜?
엄마는
엄마가 저 장롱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UFO, UFO 잡아!
응. 할아버지한테 주면 안 돼. 몽둥이 들고 막 그러잖아.
뭐야?
뭐야?
어?
엄마 데려.
와와! <laughs> UFO로 할아버지야.
여기 있나?
할아버지, 잘 가! 어, 박성, 방성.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있다. 이거 여기.
뭐야? 어? 뭔데? 어?
아,
아, 1등을 해야 돼.
어떡해?
저거 줄을 클릭해봐, 시작해서. 이거 거기 클릭해. 그렇지.
아,
다시 옆으로 넘어가면 1등. 그렇지. 나이스.
은메달이네. 금메달.
이야.
금메달.
뭐요?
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엄마잖아. 옆으로 넘어가. 옆방으로 가. 그렇지. 소파, 소파. 소파 위. 소파 위. 어, 안 돼. 다시.
소파에는 할아버지고.
어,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엄마 나올 거야.
돈. 찍어.
진짜 안 돼.
안 돼, 안 돼.
카메라?
카메라로 동생 찍어. 잠깐. 뭐야, 한 번 더? 잠깐. 한 번 더. 잠깐. 잠깐. <laughs> 계속 찍어, 계속 찍어. 아이! 왜 계속 찍지?
아,
비행기 줄 때까지 계속 사진 찍어.
넌 어떻게 할 거야? 또!
계속, 계속, 계속. 좋아, 좋아. 한 번 더.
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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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지금 열어, 열어.
했다.
아니, 아니. 열어, 열어. 서랍.
아,
쓰레기통에서 쓰레기를 주워서 4개 다 주스면 안 될 것 같아. 엄마한테 던져던가? 뭐해? 옆에 칸으로 넘어가봐. 아니야, 아니야. 넘어가. 여기다 놔둬. 그치. 다시 옆으로 넘어가. 그치. 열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거다.
아, 엄마.
가운데. 아, 머리 위에 있나 보다.
오케이. 어?
요거 움직였는데? 여기 있나 봐. 봐봐. 이게 갑자기 이렇게 칙칙 움직였어.
아.
아빠 봤어. <laughs>
이건 무조건 누가 봐도 엄마다.
맞아.
어?
테트리스다. 엄마를 저기다 놓으면 되나? 필요한 것만 들고.
다 필요할 것 같아. 이런 거만.
그거 맞아. 어?
어.
엄마. 엄마 눌러봐. 안 되네! <laughs> X 눌러서 이거 눌러봐.
응.
거기다. 해봐. 그치. 그 다음에 옆으로 가봐.
찾았다, 이거.
어. 맞아.
이거 봐봐.
맞아. 주워! 게임기. 성공!
어, 뭐야.
야구.
야, 공이다.
이렇게 쉽다고?
아야.
아야! <laughs>
<laughs>
엄마 여기서 뭐해?
엄마요.
저기 원래 뭐 있지 않았나? 아, 그거 하면은 또 깨질 거 아니야.
여기,
엉덩이 맞춰봐, 엉덩이.
여기?
어. 어? 이것도 아니야?
봤지? <laughs>
생각났지? 생각났지?
무슨 생각이야? 어? 줄 달려있다. 뭔지 알겠다.
쭉. 아, 여기.
이거,
깨.
꽃게를 잘라. 아니네?
도망가.
잘렸나봐. 눌러봐. 안 잘렸네? 아니야. 뭐야? 그러면 뱀을 눌러야 되나? 뱀 눌러봐. 사.
꽃게를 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빠르게 눌러야 된다. 빠르게. 도망가기 전에.
와.
쉬자마자 따다다닥 눌러. 그렇지.
오케이.
잘라주세요. 나이스! 조금밖에 안 남았다, 이제. 8개 남았다.
예. 오이 주면 큰일 날걸.
왜? 이거 뭐야? 엄마, 이거 뭐야? 엄마 얼굴이 왜 화살표 있어?
고마워서.
뭐야? 왜 안 먹고 안 비켜?
아.
엄마, 기분 좋게. 그러면은 밥을 딱 주면 기분 좋을 거 아니야? 뭐야?
어.
뭐지?
마음대로 해봤어?
아니, 그냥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막 해봤어. 어! 심해요!
심해요.
어.
여기 이거 깨야 돼. 뱀이고.
니모. 니모를 산호초에다가? 아니, 니모를 산호초. 오케이.
아. 얼마나 남았지?
6개.
어, 뭐야.
지진 났나? 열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뭐야?
슈퍼맨.
그냥 가면 떨어지겠지?
어이없이 가고 있어.
아, 이제.
결국, 되겠다. 손하고.
해봐. 손하고. 하나 더.
<laughs>
<laughs> 진짜 어이없다. <laughs>
진짜. 진짜 어이없다. 뭐야?
몰라? 뭐야, 도라에몽. 아! 여기 있네.
어이,
보여? 보여?
집어.
빨리.
엄마 있는 것도 있었잖아.
맞아.
이제 26. 뭐야?
횡단보도. 뭐야? Get out. 어. 마마. 치쿠쇼. 엄마 빼고 다 해봐.
이상하다.
다시 이제 횡단보도 가서 하나씩 다 놔둬봐. 어?
아,
순서대로 놔두는 거야?
첫 번째 이 아저씨 맞아.
아, 맞아.
그 다음이
이 아저씨가 여기다 놔뒀었는데 여기가 X였어. 둘 중에 하나인 거야.
여기.
그래.
여기는 누가 했지?
이 아저씨가 원래 여기 있었어. X였어. 여기다 놔둬야 돼. 맞아.
이 사람
맞아. 오케이.
더 X야.
아빠 이제 맞출 수 있어. 키 작은 아저씨가 가운데.
누구? 내가 이렇게?
가운데.
이 아저씨.
맞아. 그리고 이 사람이 여기.
거기.
거기. 이 사람이 여기. 그치? 맞지? 아빠 말이 맞지?
어어어. 어.
알. 뭐야.
다 똑같은 그림.
아, 게임기를 찾아야겠네, 게임기.
아니야. 어, 이거다.
맞아, 찾았다.
찾았다.
성공. 안 돼, 안 돼. 꽃게 찾아야 돼.
아니야.
됐다.
어.
꽃게 거야.
그치. 잘라주싸고. Good.
이렇게.
Clear.
아까 나 마이크 찾았어. 이거랑 이거야.
마이크 하면 뭐 하는 거야?
노래 부르는 거 아니야, 이거? 따, 따, 따.
노래 부르는 거야? <laughs> 방금 왜 게임기 있었는데 왜? 뭐야? 게임기 그냥 잡으면 안 돼? 뭐야?
안 된대. 이거 팔 봐봐.
팔?
이거 조그마잖아.
어.
근데 이건 왜 이렇게 커?
어, 진짜?
아, 저거.
천재인데?
이거.
우와, 이거 왜 이렇게 커?
여기 밑에다가 공.
뭐야? 던지는 거야? <laughs> 뭐야, 어떻게 알았? 어떻게 알았지?
위에 저거, 아까 아빠가 옆으로 갔을 때 봤지?
몰랐어. 점점점 있네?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열어봐. 이건 뭐야?
그러니까?
아! 암벽 등반? 안 돼, 안 돼. 입안에 뭐 있다. 아! 혀가 있었네. <laughs>
도매랑 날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암벽 등반. 4개 찾아야 되는데? 하나는 여기 전구 밑에 있네. 거기다 놔두면 알아서 붙을 거야.
2개 더.
다 있네. 쉽네.
5개인데?
어, 그러네. 이거 눌러봐.
여기 있네.
하나 어딨어? 여기 있다. 목에, 목에. 자, 잡으세요. 아, 아야. 왜? 소파를 밑에 놔둬야 되나 봐. 소파란다. 소파 쿠션. 쿠션. 그렇지. 응차, 응차, 응차. 하이. 클리어.
진짜 얘 혼나야겠네.
<laughs>
31, 60, 100, 20, 1000, 1000,
뭐야, 또 50이야. 왜 100이야? 어, 또 그때랑 똑같은데? 어, 고장났다.
그럼 1000 페이지.
그거 잡으면 또 이거 뭐야?
새로 나온.
닌텐도 스위치?
방금 누구야? 방금 점프 뛰는 누구야?
여자애 같은데.
그러니까. 잠깐만, 위로 올라가. 왜? 누구야, 얘?
그래서 뭐야?
아! 아빠가 된 거야? 아빠가 게임을 숨겼다.
<laughs> 엄마가 아기가 됐어. 아빠에게.
아빠는 게임을 숨겼다. To be continued? 아까 게임하던 주인공이 아빠가 된 거야. 애기 난 거야. 야.
아, 할머니.
<laughs> 할아버지는 더 할아버지 됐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